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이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것은 이것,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에 아롱지지 아니하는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하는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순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라반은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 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 무늬와 검은 빛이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 보게 하며 자기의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어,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레아와 라헬은 시녀까지 동원을 하여서 자녀를 출산을 합니다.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과정을 선하게 바꾸어 주셔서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에 이삭의 축복처럼 야곱으로 하여금 생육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는 그 기틀을 마련하게 하시지요. 이삭이 축복했던 것처럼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시고 그의 인생 가운데 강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그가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말도 많고 그리고 탈도 많은 아내들을 통해서 얻게 되어진 아들들 그리고 딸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지켜보면서 야곱은 점점 인간적인 속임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속임수로 빼앗았던, 축복권을 속임수로 빼앗았던 인간적인 모습을 포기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점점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야곱이 하나님이 되어 가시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하나님께서 직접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시고 야곱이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때가, 야곱이 살기가 살았던 고향으로 돌아올 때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지금까지 하나님 야곱과 함께하여 주셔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에게 자손을 주셨다면 이제는 그에게 막대한 재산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야곱이 라헬을 통해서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에 온 지 약 십사 년이 조금 넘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레아를 얻기 위해서 칠 년을 열심히 일했죠. 그리고 칠 일을 채우고 또 라헬과 결혼을 하고 또 이후에 또 몇 년을 더 일했습니까? 칠 년. 그렇죠? 그래서 십사 년 동안 어, 결혼을 하고 또 여러 자식들을 낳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 육 년, 그 육 년은 어떤 시간인가? 막대한 재산을 얻어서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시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준비를 하는 시간. 여러분, 이 창세기를 기록한 하나님의 사람 여호와의 종 모세는 시편 구십 편 기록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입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해야 팔십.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며 신속히 가고 그리고 날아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신속하게 가는 시간, 육신을 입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시간이라 할 수 있을 것인데, 그런 시간은 어떤 시간인가 하면 우리의 영원한 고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하늘에 있는 것, 즉 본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본향으로 돌아가는 준비를 하는 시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매우 짧습니다. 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올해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월 중순이 되어 갑니다. 삼월 일일에 월상 예배를 드린 것이 어제와 같은데 벌써 삼월 중순이 되어가고 이제 곧 사월 달이 되어갑니다. 올해도 정말 빨리 갈 겁니다. 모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신속히 간다. 아니 정말 날아간다. 그렇게 우리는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땅에서 삶은 그렇게 짧지만 그러나 저 하늘에서의 삶, 우리의 호흡이 코끝에서 멈추고 우리가 하늘로 들어가게 될 건데 그곳에서의 삶은 끝이 없고 영원하게 될 것이고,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수고와 슬픔뿐이고 또 눈물뿐이지만 그러나 저 하늘에서의 우리의 삶은 영원한 기쁨, 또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삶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삶은 바로 그 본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그 준비를 열심히 부지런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남은 인생, 역시 우리가 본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부름을 받아 하늘나라 영원한 본향에 들어갔을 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공부하면서 재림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재림 때까지 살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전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을 것이고 어찌하였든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인데 주님 만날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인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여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손수 이루어내는 것이죠. 자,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본향에 들어갈 주님 만날 준비를 하는 것이다. 주석가 매튜 헨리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늘나라를 그리워하며 이곳은 우리가 나그네로 있는 것이라 생각하면서 하늘나라를 우리의 고향으로 생각하면서 세상에서 우리의 봉산이, 봉사의 기한이 되어 끝나자마자 그 하늘나라 가기를 동경해야 된다. 우리는 이 세상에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에 대하여 뿌리를 박으려 해서는 안 된다. 세상은 우리의 장소, 우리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본향에 들어갈 준비를 부지런히 하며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를 잘 섬기고 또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가 주님 앞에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야곱이 이렇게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겠다, 그 준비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에 이 외삼촌 라반은 위기를 직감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 라반도 인정할 만큼 야곱 덕분에 자기 능력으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지요. 그렇게 얻을 수가 없지요. 그러나 야곱 덕분에 자기가 복받았음을 알았기 때문에, 알았기 때문에. 자, 그런데 라반의 이 성향은 야곱이 이 라반을 만났을 때부터 단 한순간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야곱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딸을 주고 십사 년이 지난 그때까지 이 야곱을 속여서 정말 많은 재산을 늘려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의 목적은 한순간도 변한 적이 없다. 지금까지 야곱을 이용해서 앞으로도 더 많은 재산을 늘리고 싶은데 이 야곱이 간다고 하니까는 아, 그렇지 말아라, 가지 말아라, 이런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년 동안 늘 라반은 야곱을 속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곱도요, 그런 라반의 이 마음을, 속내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반은 속였고, 야곱은 알면서도 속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죠? 그래서 야곱은 어, 형을 속였지 않겠습니까? 형을 속였고 또 속여서 장자의 명분과 또 에서가 받을 축복권을 자기가 가로챘는데, 이제는 속임을 당하는, 알면서도 그 신세가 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살기 위해서, 아, 이거 아닌데, 내가 속임을 당하면 안 되는데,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라반을 향하여 그 속마음을 보일 수 없는 것이지요. 자, 그러니까 이십칠 절 이하 라반과 야곱이 계약을 맺는 그런 과정입니다. 야곱이 간다고 하니까, 아, 라반 그러지 말고 네가 원하는 게 뭐냐, 서로 이야기하면서 일종의 계약을 맺게 되어지는데, 그 대화와 그 계약에는 진심이 없는 겁니다. 진심, 속내가 감추어져 있는 것이지요. 서로 이익을 얻기 위해서 나누는 그런 진심이 없는 대화, 또 계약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라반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것을 내가 깨달았노니. 이것은 맞아요. 이것을 라반이 인정할 만큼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라반과 그의 가정에 복을 주셨다. 왜? 재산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근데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그죠? 이것은 어, 라반이 야곱을 붙들기 위해서 던지는 일종의 아첨의 말과도 같은 것입니다. 진심이 아니지요. 진심이 아니지요. 어떻게 하면 야곱의 마음을 얻어서 좀 더 붙잡아 놓고 야곱을 통해서 더 많은 재산을 늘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던지는 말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라반이 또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이 말도 진심이 아니죠. 그렇게 말하고 얼마든지 야곱을 속여서 막대한 이익을 챙겨갈 사람이 누군가, 이 말입니다. 자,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리고 내가 네게 무엇을 주리야. 이런 라반의 말은 절대로 진심이 아니다. 야곱을 이용해 먹어서 더 많은 재산을 누리고 싶은 그런 라반의 어, 마음이 있는 그런 어, 입에 발린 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걸 우리는 잘 보아야 합니다. 자, 근데 야곱은요, 그 라반의 속내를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속여왔으니까, 또 자기는 알면서도 속임을 당했으니까는 그 라반에 대하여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내가 외삼촌에게 원하는 것은 이겁니다. 삼십이 절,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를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서 아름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을 가려내겠습니다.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을 가려내어 그 같은 것이 저의 품삯이 되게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자 라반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삼십사 절 보세요. 뭐라고 이야기하죠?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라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해주겠다. 자, 그렇게 말했다면 양심이 있다면, 조금의 양심이 있다면, 그리고 지금까지 속여와서 이제는 좀 야곱을 좀 생각해 주어야 되겠다. 왜 야곱을 통해서 내가 많은 재산을 다 독식하다 했으니까 이제는 야곱에게 조금 재산을 물려주어야 되겠다. 또 내 사위니까. 근데 그런 마음을 조금이나마 가졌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양떼를, 자기가 소유했던 모든 양떼를 다 야곱의 손에 맡겨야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정직함이죠. 그것이 야곱을 조금이라도 생각해주는 일말의 양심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러나 그는 그때에도 손을 씁니다. 자, 보세요. 삼십오 절 보시면은 어떡하지요? 아들을 시켜서 그날에 그가 했던 그 말을 나눈 바로 그날에 즉시 아들을 시켜서 숫염소 중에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을 다 가려내고 암염소 중에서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들을 다 가려내서 어떡하지요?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겨서 삼십육 절에 보시면은 자기와 야곱 사이에 사흘길 아주 멀리 그, 그 양들을 가지고 뜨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으로 하여금 그 점 있는 것, 어, 검은 것, 아롱진 그 양과 염소를 갖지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야곱은 정말 현실적으로 절대 불리한 입장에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어떡하죠? 야곱은 그 흰 양만 가지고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죠. 살아 역사하시죠. 그래서 생물학적으로는 그리고 과학적으로는 야곱은 점 있는 것 그리고 아롱진 것 뭐 이런 양과 염소를 얻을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초자연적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 읽어보면 이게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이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오늘날 이렇게 했다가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니, 자 보세요. 사십이 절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예, 읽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것인가. 사십일 절 보시면 약한 양이면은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그러니까 점 있는 것, 아롱진 것, 이런 것들이 이 흰 양들 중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다 생겨나게 되어져서 결과는 어떻게 되어졌느냐? 그 가운데서도 흰 양들 중에서 약한 것은 누구의 것이 되고 라반의 것이 되고, 그리고 점 있는 것, 아롱진 것, 검은 암염소와 양들은 튼튼해졌는데 그 모든 것들은 다 야곱의 것이 되었다. 결과 사십삼 절에 보시면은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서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그리고 나귀가 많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은 이런 과정은 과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증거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내일 읽겠지만 창세기 삼십일 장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 상황에 대하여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죠? 이 야곱의 말을 통해서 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어, 야곱은 많은 가축과 또 재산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삭이 야곱을 축복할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셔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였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하니까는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말할 수 없었지만 자기의 몸이 죽은 것 같고 아내 사라도 태가 닫혀서 죽은 것 같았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니 어떻게 됩니까? 사라의 죽었던 태가 열리고 아들을 갖게 되었잖아요. 그가 누굽니까? 그가 바로 이삭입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결혼 몇 세에 했지요? 사십 세에 했어요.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자녀가 없었잖아요. 그러나 야곱이, 아, 이삭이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삭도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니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리브가의 태를 열어서 아들을 주셨잖아요. 그가 누굽니까? 야곱과 에서입니다. 여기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이삭이 축복했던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하여 주시니 일 차적으로는 레아를 통해서 그리고 라헬을 통해서 많은 자식을 낳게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야곱, 야곱이 레아를 통해서 다섯 명의 아들을 먼저 낳았죠. 어, 루벤으로 시작해서 그 유다까지. 근데 딱 태가 닫혔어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레아와 함께 하시니 레아의 닫혔던 태가 열려서 아들을 다시 낳게 되었어요. 라헬도 마찬가지였어요. 거의 십사 년이 되기까지 자식이 없었어요. 얼마나 얼마나 답답했으면 내가 죽겠노라 그렇게 말을 했겠어요. 그러나 야곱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레아를 생각한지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레아를 생각해 주시니 어떻게 됐어요? 레아가 태를 열게 되어지고 아들을 갖게 되었죠. 그가 누굽니까? 요셉. 전능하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하여 주시니, 야곱과 함께하여 주시니 라반의 뭐 많은 양떼들, 튼튼한 양떼를 야곱은 얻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그랬고 또 이삭의 하나님이 그랬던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간섭하여 주셔서 야곱은 많은 재산을 얻게 된 것입니다. 자, 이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신 바를 확실하게 이루어 가셨다. 과연 말씀하신 대로 자녀도 많이 주셨고 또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전능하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해주셨더니 많은 재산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이 시대를 삼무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는 무감각입니다. 무감각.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고 우리 얘기를 해보자고요. 찬양을 해도 거기에 대하여 감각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번 하니까 감각이 없는 무감각. 두 번째로는 무반응입니다. 감각이 없기 때문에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이 머리로는 들어요. 그러나 손과 발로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무반응, 무감각, 무반응. 자, 우리가 영적으로 무감각해요. 그리고 무반응해요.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무기력해요. 감각이 없고 무반응하니 모든 일에 무능하고 무기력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순절 우리 예수님의 고난과 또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이런 무감각, 무반응, 무기력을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각이 있고 또 반응하고 능력 있는 삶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의 고난과 십자가를 통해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 야곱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도 전능하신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도 전능하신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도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믿고 또 실감하고 경험하며 여러분 무감각, 무반응, 무기력을 이겨내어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무감각, 무반응, 무기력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더 이상 무기력하게 살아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 고난과 십자가를 붙들게 하여 주시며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되어주심을 믿으며 이러한 무감각, 무반응, 무기력을 이겨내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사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이병우 집사님, 김보숙 권사님, 민경, 정민, 이근섭, 강성희 집사님, 기홍, 기훈, 기형, 그리고 판, 오혜선 성도님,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의로운 오른손으로 이들을 붙들어 주셔서 믿음 안에 살게 하여 주시고 말씀 붙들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일에 기도보다 앞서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보다 앞서지 아니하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아 세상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행하는 일마다 경영하는 사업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범사에 주께서 복을 내려줘서 잘 되고 그리고 주 안에서 부흥하여져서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쓰임받는 가정 또 모든 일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오혜선 성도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작년에 와서 우리 같이 함께 예배 드렸는데 금년 부활주일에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 감동 감화해 주시기를 원하며 주께서 친히 선한 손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구역장 되시고 인도자 되어주시는 우리 김보숙 권사님 구역을 잘 세워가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권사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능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와 간구가 거룩하고 복이 있는 향기가 되어 하나님 어전 보좌에 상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 실망하지 아니하고 힘있게 능력있게 오늘 하루 그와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전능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